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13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 말씀은 열왕기서와는 달리 아비야의 통치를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기자는 아비야와 여로보암 간의 전쟁을 기록하면서 아비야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여로보암을 격퇴시킨 사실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다시 한번 소금 언약에 대하여 기자는 말하는데 다윗과 맺으신 언약을 소금 언약이란 말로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민수기 18장 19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들이 보수로 받게 되리라는 규정을 정하면서 이를 소금 언약이라고 불렀고, 레위기 2장 13절은 소제물, 즉 곡식으로 드리는 제물에는 반드시 소금을 쳐야 한다고 규정하면서 이를 언약의 소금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언약을 체결할 때 당사자들이 소금을 먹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소금은 음식이 썩지 않게 보존해주는 특성이 있을 뿐 아니라 당시에는 매우 희귀했습니다. 따라서 소금 언약이란 그 말은 언약의 진실성과 영구성을 상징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금은 제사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하는 데 사용되었고, 본문에서 이 언약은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지속적인 순종의 의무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본문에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전쟁을 했는데 남유다 병사 40만과 북이스라엘 병사 80만 명이었습니다. 수적으로 보면 북이스라엘이 우세한 전쟁이었지만 그 전쟁에서 여호와께서 유다 왕과 함께함으로 이스라엘 군사 50만 명이 죽고 이스라엘이 유다에게 항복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여로보암을 격퇴시킨 사실에 역대기 기자가 초점을 그렇게 맞췄습니다. 유다왕 아비야는 자기 군대보다 두 배나 많은 수의 군대와 싸울 운명에 처했지만 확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대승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항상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간직하고 언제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고 용기를 잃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신앙의 곤경에 처해본 적이 있는가 뒤돌아보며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신앙의 용기를 잃지 않을 수 있을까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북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제사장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의 풍속을 쫓아 제사장을 삼았고 누구든지 제사장이 되려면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일곱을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의 제사장이 될 수 있다고 지적하고, 남유다는 아론의 자손인 레위 사람들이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유다의 승리는 유다 자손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민족끼리 전쟁을 하여 수많은 생명이 죽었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지구촌에는 전쟁이 그칠 날이 없을 것입니다. 죄와 욕심에서 오는 탐욕은 피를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둘로 나눠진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의 동족상잔에 피비린내 나는 혈육전이 시작된 것은 오직 욕심이요 여호와를 배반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대가였습니다. 여호와를 배반할 때 욕심이 잉태됩니다. 멸망을 자초하고 지극히 어리석은 자의 망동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한 자의 말로는 비참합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보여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